말씀으로 여는 거룩한 하루 매일영광 이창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시는 영광스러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 오셔서 밝혀주소서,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귀를 열어 듣게 하소서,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소서, 깨달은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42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 그 여자와 말씀을 나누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나 예수께 웬일이십니까? 하거나 어찌하여 이 여자와 말씀을 나누고 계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그 여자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한 일을 모두 알아맞히신 분이 계십니다. 와서 보십시오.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사람들이 동네에서 나와서 예수께로 갔다. 그러는 동안에 제자들이 예수께 랍비님, 잡수십시오 하고 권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하셨다. 제자들은 누가 잡수실 것을 가져다 드렸을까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 때가 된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눈을 들어서 밭을 보아라. 이미 곡식이 익어서 거둘 때가 되었다. 추수하는 사람은 품삯을 받으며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거두어들인다. 그리하면 씨를 뿌리는 사람과 추수하는 사람이 함께 기뻐할 것이다. 그러므로 한 사람은 심고 한 사람은 거둔다는 말이 옳다. 나는 너희를 보내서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것을 거두게 하였다. 수고는 남들이 하였는데 너희는 그들의 수고의 결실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그 동네에서 많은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것은 그 여자가 자기가 한 일을 예수께서 다 알아맞히셨다고 증언하였기 때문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무시기를 청하므로 예수께서는 이틀 동안 거기에 머무르셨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서 믿게 되었다. 그들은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 당신의 말 때문만은 아니요. 우리가 그 말씀을 직접 들어보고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심을 알았기 때문이요. 아멘.
네, 이 시간에는요, 우리 2분 정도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오늘 말씀 본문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말씀 잘 묵상하셨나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가 끝나갈 즈음에 제자들이 등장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렇게 요한은 제자들과 여인을 나란히 보여주는데요. 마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습니다. 이 둘 중에 누가 더 제자다운가? 제자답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것 같습니다. 먼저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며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상종치도 않았던 사마리아인, 그것도 한 여인과 대화를 나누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이것입니다. 제자들 중에 누구라도 좀 물어볼 법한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무슨 대화를 하시는 건지 물어볼 법하지만 아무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놀랬지만 그 놀람은 그냥 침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마리아 여인이 등장하죠. 그녀도 예수님을 만나고 물동이를 버려둘 만큼 놀랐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제자들과 달리 침묵하지 않습니다. 마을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와서 보십시오. 이분이 메시아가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외치기 시작합니다. 제자도 여인도 예수님을 보고 놀란 것은 똑같았지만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제자들은 침묵했고 여인은 증거하였습니다. 참으로 역설적이게도 제자들이 아니라 여인이 더 제자다운 모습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이 그녀를 이 제자들보다도 더 제자답게 만들었을까요? 먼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자기가 생각하고 있던 메시아상이 분명했습니다. 메시아라면 이래야 해. 메시아는 이런 사람이야. 그 모습에 예수님을 끼워 맞추다 보니까요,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는 침묵한 겁니다. 지워버린 겁니다. 자신이 생각하던 예수님의 상, 그 메시아의 상과 맞지 않을 때 제자들은 침묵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여인은 좀 달랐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요, 반대입니다. 예수님을 만났고 그 자신이 변화받습니다. 예수님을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완전히 변화받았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물동이입니다. 원래 여인은 남들 눈을 피해서 물을 기르러 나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변화되죠. 남들 눈을 피해 물을 기르러 나온 사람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을 향해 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됩니다. 내가 마실 물이 아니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을 전파하러 사람들을 향해 나아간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녀가 한 말은 예수님께서 처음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했던 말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Come and see, 와서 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옆에 있다는 타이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제자는 예수님 옆에 있는 타이틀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부터 변화받고 영혼들에게 나아가 와서 보라, 그를 증거하는 사람이 제자라는 것이죠. 삶의 목적까지도 내가 마실 물을 기르던 삶에서 마르지 않는 샘물을 전파하는 것으로 완전히 전복되어진 사람, 요한은 그 사람을 제자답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요한은 다시 제자들에 대해서 주목합니다. 이들은요, 먹을 것을 구해와서 예수님께 향해 잡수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참 아리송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서는 누가 도대체 먹을 것을 갖다 주었냐고 서로를 쳐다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독자들, 그리고 우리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양식은 사마리아 여인의 말을 듣고 지금 그분을 영접하러 나아오고 있는 영혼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밭을 보아라. 거둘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만 바라보고 서 있던 제자들의 몸을 돌이키게 하시고 예수님께 나아오는 영혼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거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정한 제자도는 무엇입니까? 진정한 제자도는요, 예수님의 곁을 지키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영혼을 향해 서고 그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거두러 그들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몸의 방향과 우리의 시선의 방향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속 제자들처럼 나를 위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인처럼 예수님을 위해서 영혼을 향해 달려나가 증거하고 있습니까? 나의 눈도 나의 입도 다 예수님께 변화받아 나의 눈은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그 영혼들을 향해 바라보고 나의 입술은 와서 보라 증거할 수 있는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영혼을 향해 달려나가 와서 보라 증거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배부르게 하는 참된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진정한 제자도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말씀을 나의 생각과 경험으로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의해 완전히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의 눈이 주님이 바라보시는 영혼을 함께 바라보고 나의 입술이 와서 보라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참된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 영광교회 교우 한 사람 한 사람 그 영혼에게 빛을 비추시고 생명의 말씀을 주셔서 참된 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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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그 이름 믿음으로 말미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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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라.